타워 밀어, 타워, 얘들아.
죽어라, 다 죽어라. 어우씨, 어색해.
어, 이래.
야, 야, 야.
야, 살렸다.
오, 나이스. 아니,
혼자부터 살렸다.
원래 바로 나가는 건 줄 알았는데, 와.
그냥 미드로 가.
아니야, 살았어.
어, 챔피언 사기인데 저거?
야!
일단 와드는 없어.
까비. 까비. 좋았다.
너무 오랜만이야. 적응이 안 돼.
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어, thank you.
나이스 샷.
어, 올라가는 중. 얘 미야.
아이고, 씨. 내가 다 먹었네, 맛있게. 아, 나 스킬 진짜 못 맞춘다. 미안.
어, 상관없어.
나이스.
풀도 뺐다 다시.
응.
나이스. 프랙티하게.
맞췄고. 가는 중. 스턴! 어우, 나 잘했어.
Bottom, 채굴하자, 채굴.
Go go. 자, 리안들이 나왔어.
첫판 너무 무난한데? 뭐지? 첫판 이기면 계속 지는 거 아니냐 이거?
에이.
그런 얘기 안 해도 돼.
나는 극혐이다.
네블루를 털은 것 같은데?
어.
저거 따로 갈까 그러면?
어.
그러면 저도 저 새끼를 털러 가야겠다.
아, 오케이 오케이.
아,
나 피가 너무 없어갖고, 쏘리.
자, 나도 가니까 텔 타자 저거.
응.
내가 아는 루시안보다 딜이 안 나와.
잠깐만, 나 이거 R은 있긴 한데. 나이스.
뜨거운 거 봐.
뭐야?
오! 죽는 거 아니지, 애니비아?
아.
야, 나 죽었다.
턴 먹임.
어떡하냐?
까비. 턴 먹이진 못하고. 아야.
아싸, 좋다 좋다.
이거 되잖아. 빼는 거.
응.
어, 나 빼는 거 돼. 어, 위에 뭐 있다.
가는 중.
아, 뭐야, 이거.
아이고.
뭐야, 이거?
도와줘. 애니비아 도와줘. 텔 있지?
어딘데? 어, 텔 있어.
텔 타. 여기, 여기 타, 여기 타, 여기 타.
그거 근데 그 정도야?
나 혼자 못 잡지.
노랑 통닭. 나 알 없어서.
오!
빠져.
Nice, nice, nice. 잘 빠졌어.
나 평타 칠게, 그냥.
나이스.
어, 나 와드. 나 근데 와드 다 박았어. 용쪽 좀 시야 좀 바꿔. 나 가는 중.
궁으로 터뜨릴 수 있냐 저거?
어. 어, 어, 벨벳.
저런 거 자르면 좋은데, 벨베스 같은 거.
아, 또 집 갔다 왔다.
대박. 한 박았어?
나이스.
약간.
아?
와드 좋으면 바론 싸움을 하든가.
비포 딸피, 딸미. 오케이. 왕.
스턴 이 자식아. 불 붙여. 뜨거워.
끝났네.
끝났지. 오, 나 왜 이렇게 세?
삐용.
타워 밀어, 타워, 얘들아.
죽어라, 다 죽어라.
아!
어,
삐용.
오!
그거.
야스.
뭐야, 왜 이렇게 세?
에이.
감사합니다. 봐주셔서. 빠이빠이 뿅. Good night. 구독자 형님들 감사합니다.